스페인에서는 연말 연시에 꼭 선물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까가네라는 작은 인형인데요. 이 인형은 유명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이 용변 보는 자세를 형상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권력이 있거나 없어도 그리고 돈이 많거나 적어도 모두 같은 자세로 볼일을 본다 라는 의미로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당연하지요. 하지만 가끔 잊게 되는 진리를 매년 연말 연시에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풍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당연히 갖고 있어야 할 생각 중에 자주 잊게 되는 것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명상카페 원정혜입니다. 일월 십일일 토요일 명상카페 일 부는 호세 까레라스의 그라나다로 문을 열었습니다. 까가네라는 인형 주고받는 스페인 사람들의 그 풍습, 오늘 저는 우리 김솔립 작가님 덕분에 처음 알았는데요. 어, 참 위트도 있고 지혜로운 면도 있죠. 무엇보다 그 내용 자체가요, 휴머니티가 가득한 것 같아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이걸 가끔 잊게 될 때가 있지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아, 저 사람은 나보다 나은 거 아니야? 저 사람보단 내가 낫지. 이런 어리석은 판단을 할 때가 가끔 있잖아요. 부처님께서도 모든 사람 안에 불성이 가득하다 하시면서 더 크고 깊은 모두가 같다는 그 평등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모두가 내면의 보석 같은 마음이 가득 담겨져 있고 누구나 다 아주 나쁘다, 저 사람 정말 나쁜 사람 아니야? 하는 사람까지도 깨달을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살인을 한 그 살인자도 부처님 제자 중에 깨달은 분이 있지요. 근데 돈이 많거나 적거나 명예가 높거나 낮거나 뭐 학식이 높고 낮고 권력이 높다 낮다 이런 개념 자체가 원래는 없는 것인데 그걸 우리 생각과 판단으로 굳건히 믿고 <laughs> 그걸 어, 그 판단대로 또 나가기도 하잖아요. 무엇보다 이런 판단을 내세우기보다는요. 그냥 내가 싫은 건 남도 싫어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렇게 대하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판단의 잣대를 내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누군가 나한테 그런 판단의 잣대를 대면 우선은 인격적으로 모독당했다 이런 느낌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나는 또 상대방을 그렇게 볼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은 좋은 대학 나왔으니까 머리가 좋을 거야. 저 사람은 별로 좋은 대학 아니지? 그러니까 좀 이런 어리석은 판단을 할 때가 있는데요. 내가 그게 싫다면 상대방에게도 그런 잣대를 절대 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서로서로 좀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알고 또 서로 지켜줬으면 하는 것 어떤 게 있으신가요? 문자 보내주세요. 좋은 생각들 함께 나누면 좋잖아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